안녕하세요. 프로랜서TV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레슨은 간결하게 스윙하는 방법인데요. 우리가 공도 정확하게 치고 싶고 잘 치고 싶고 그리고 멀리 치고도 싶지만 사실은 간결하게 스윙을 한다면 몸에 무리도 없고 보기에도 너무 예쁘고 좋고 그리고 공을 칠 때도 좀 더 수월하게 스윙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누구나 간결하게 스윙을 하고 싶은 욕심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간결하게 스윙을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팔에 있습니다. 팔이 우리가 최대한 일을 하지 않아야 돼요. 팔은 일을 하지 않고 몸통의 스윙으로만 스윙을 할 수 있다면 우리가 좀 더 간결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팔이 많은 일을 하고 있다면, 우리 스윙을 할 때 팔이 너무나 많이 쓰이고 있다면 스윙을 사실 간결하게 하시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대한 팔은 일을 많이 하지 않고 몸통이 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간결한 스윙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 스윙을 먼저 보여드리면, 저는 사실 팔은 몸에 붙어 있고 최대한 몸통이 회전을 하려고 해요. 그래야 좀 더 우리가 스윙을 많이 했을 때도 무리가 없고 그리고 쉬운 스윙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내가 너무 머릿속에 팔의 동작이 많게 되면 사실 너무 어려워지거든요. 그래서 먼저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는 팔이 몸에 붙어있는 느낌을 최대한 많이 드셔야 돼요. 팔이 몸에서 많이 벌어지고 많이 멀어지고 그리고 쓰이게 된다면 간결한 스윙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팔이 몸에 붙어있고 최대한 멀어지지 않는다. 스윙을 하는 내내 팔이 몸에 붙어서 많은 일을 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최대한 간결하게 스윙을 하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첫 번째 연습 방법은 겨드랑이를 붙이고 공치기예요.
Ready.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아, 내가 백스윙 때 이렇게 겨드랑이 멀어져서 백스윙 크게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은 사실은 공을 정확하게 칠 수도 없지만 공을 세게 칠 수도 없어요. 무슨 얘기냐? 팔이 많이 사용되면 코어의 힘을 쓸 수가 없고 팔로만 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스윙이 이렇게 커지시는 분들은 사실 이렇게 올 때도 약하게 공이 맞아요. 그래서 최대한 겨드랑이를 붙이고 스윙을 해보는 거죠. 겨드랑이를 붙이고 스윙을 한번 해보시면 많이 할 수가 없어요. 백스윙. 이 이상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프를 친다 생각하고 하프를 친다 생각하고 겨드랑이를 붙이고 이렇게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약하게 맞아도 괜찮아요. 약하게 맞아도 되고 스윙을 반만 하는, 반도 안 하는 느낌이 들 거거든요. 처음에는. 그렇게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스피드를 줄여서 스피드도 줄이고 힘도 줄이고 다 약하게 한 30%만 쓴다고 생각하고 겨드랑이를 붙인 상태에서 공을 한번 쳐보는 거예요. 이렇게. 거리가 많이 안 나가도 상관없어요. 연습하는 거니까. 이렇게 몇 번 쳐보신 다음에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스피드를 늘려보는 거예요. 하프 하프에서 스피드를 늘려서 스윙을 한번 해보는 거죠. 똑같이 하프, 하프였는데 아까는 30%로 쳤다면 지금은 한 70%의 스피드로 쳐보는 거죠. 자, 여기 하프 하프에서 제가 스피드만 늘려볼 거예요. 하프에서 스피드만 늘려서. 이렇게 간결하게 스윙을 했을 때 내가 스피드만 늘렸는데 지금 어때요? 거리가 훨씬 많이 나가죠. 지금 7번 아이언인데 154m가 나갔거든요. 하프 하프로만 쳤는데 스피드만 늘려서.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우리가 크기로 거리를 늘리는 게 아니라 스윙을 줄여서 몸통으로만 스피드를 늘렸을 때 거리가 훨씬 더 늘어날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라운드를 하면 어때요, 여러분? 훨씬 더 체력 소모는 줄고 스윙은 좀 더 빠르고 정확하게 할 수가 있겠죠. 좀 더 정확성도 늘릴 수가 있는 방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팔은 최대한 많이 쓰지 않고 몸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 몸통의 회전으로만 공을 친다는 이미지, 여기서 스피드만 늘려주는 거죠. 하프 하프에서 스피드만 늘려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럼 훨씬 더 팔의 사용은 주니까 골프는 쉬워지고 그리고 힘을 실을 수 있는 스윙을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자꾸 팔을 몸에서 붙은 상태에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죠. 처음에는 되게 스윙을 안 하는 느낌이 들 거예요. 몸통만 돌렸다가 이렇게 가볍게 쳐보는 거예요. 아, 팔이 몸에 붙어 있고 내가 몸통만 썼을 때 이런 느낌이구나.
제가 드리고자 하는 말씀은 팔을 키운다고 해서 거리가 더 느는 게 아니라 팔은 많이 사용하지 않고 스윙을 작게 하신 상태에서 힘을 썼을 때 훨씬 더 견고하고 강한 스윙을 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30%의 스피드로만 공을 쳐보고 스윙을 많이 줄여서 팔이 몸에 붙은 상태에서 30%의 스윙으로만 힘으로만 쳐보고 똑같은 스윙 크기에서 내가 스피드만 늘린다면 사실 관성의 힘으로 스윙이 더 커질 거예요. 스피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똑같은 스윙 크기를 생각하고 거기서 스피드만 늘려보는 거죠. 스피드만 늘렸을 때 훨씬 더 많은 거리를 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스윙 크기에 비례하는 게 아니라 내가 공의 힘 전달을 얼마만큼 하느냐에 달려 있으니까 지금 스윙 크기는 거의 비슷한데 157m 정도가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스피드만 늘렸을 때 거리가 더 느는 거예요. 스윙 크기는 그대로 유지하는데, 근데 내가 스윙 크기를 유지한다고 생각하지만 스피드가 늘어나기 때문에 관성의 힘에 의해서 스윙 크기가 조금 더 커졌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팔을 많이 한다고 많이 몸에서 떨어뜨리고 많이 올린다고 해서 거리가 느는 게 아니라 공을 맞는 순간, 임팩트 순간에 스피드가 늘어남으로 거리가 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팔이 몸에 붙어있는 상태로 몸통의 회전으로만 연습을 많이 해보시고 거기서 스피드만 붙이신다면 좀 더 깔끔하고 그리고 우리의 포인트, 간결한.
간결하게.
<laughs> 그래서 팔이 몸에 붙은 상태에서 스윙을 이렇게 해보시면 간결한 스윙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처음부터 큰 스윙을 하지 마시고 몸에 붙은 상태에서 하프하프로 30% 그리고 50% 그리고 70% 그리고 마지막 더 크게 한다고 생각하지 말고 거기서 스피드를 100%로 써보시면 좀 더 간결한 그리고 강한 스윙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꼭 이렇게 연습해보시고 좀 더 스윙을 간결하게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레슨은 여기까지고요. 다음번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프로레서 TV였습니다. 안녕.
In the trap, we ain't fucking with the lane, fucking with the lane.